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와, 방학이다. 이번 방학에는 꼭 평소에 궁금했던 고민들을 해결하고 말겠어. 아, 맞아. 교회 선생님께서도 그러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생을 살라고 하셨어. 근데 그거 너무 어려워. 내가 평소에 궁금하던 고민들이 말씀 안에 분명히 있을 거야. 속이 뻥 뚫리듯이 시원한 고민 해결이 되면 좋을 텐데. 하나님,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고민아, 청소년 예배도 마치고 분반 공부도 끝났는데 아직 집에 안 갔네? 근데 무슨 고민 있는 것 같은데 쌤이 도와줄 게 없을까? 얘기해봐.
아, 저기요, 선생님. 오늘 전도사님 설교 말씀에 청소년들은 비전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고민이가 비전과 꿈에 대해서 고민이 있구나. 맞지?
친구들이나 어른들도 저에게 너는 꿈이 뭐니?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데 그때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망설일 때가 되게 많아요.
아, 그렇구나.
학교에서도 적성검사나 진로 상담을 하긴 하는데요. 결국 공부를 잘하지 못하면 아무리 꿈이 있어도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예배 시간에 비전에 대한 설교 말씀을 들을 때면 마음에 비전이 없어서 죄책감이 들기도 하고 답답할 때가 많아요. 지난 수련회 때도 저에게 비전을 달라고 기도 많이 했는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우선 고민이의 솔직한 고민에 고마워. 선생님도 꿈과 비전에 대해서 늘 기도하고 있는데 먼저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고민이를 만드신 하나님 그분의 형 상대로 고민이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 무엇을 향해 불타오르는 뜨거운 열정을 고민이에게 넣어주셨다고 확신해.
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기를 원해. 내가 좋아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세상이 좋아하는 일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일을 구분하는 지혜를 주시기를 소원해.
아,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세상이 인정해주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에서 필요한 일이, 하나님이 고민이의 영혼 가운데 심어주신 그 열정이 타오르는 일이 너의 비전이야.
아, 그런가?
혹시 고민이가 주변에서 한 번쯤은 너 미쳤어? 라고 들어본 적 있어?
아니요, 글쎄요.
이런 거 있지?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아니야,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아, 일로 와, 너. 아, 너 일로 와.
뒤돌아서지 않겠네.
너 미쳤어? 남들이 아무도 하지 않는 일을 왜 네가 굳이 하려고 그래? 또 너 미쳤어? 남들이 다 하는 일을 왜 너는 안 하려고 그래? 너 도대체 왜 그래? 이런 말을 들어봤다면 넌 제대로 된 크리스찬이야.
아, 그래요?
우리는 때로는 세상과는 다른 선택을 해야 돼. 내가 기도하며 가진 비전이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함께라면 되는 거야. 자, 쌤이 고민이에게 말씀 줄게. 이 말씀을 붙들고 인생을 살아봐. 이사야 육 장 팔 절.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 말씀 붙들고 나아갈게요.
고민아, 방학이라고 너무 공부만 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오지 그래. 왜 하루 종일 방 안에 틀어박혀서 그러고 있어?
아, 알았어요, 엄마. 근데요, 엄마 저 고민 있어요.
그래, 이야기해봐.
저는 정말 공부가 하기 싫어요. 솔직히 저는 공부 빼고 웬만큼 하는 것 같거든요. 공으로 하는 운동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요. 만화도 잘 그리고 친구들 연애 상담도 잘해서 친구들에게 인기도 많아요. 근데 공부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그래? 그렇구나.
수업 시간도 참 힘들고 제가 학원을 오래 다녀본 적이 없잖아요. 시험 기간에 계획도 세워보고 해봤는데 제대로 지켜진 적이 없던 것 같아요. 공부만 하려고 하면 마음이 자꾸 딴 데로 향하고 책상 앞에만 앉으면 딴 생각만 들어요. 그냥 핸드폰에서 게임하고 노는 게 가장 편하고 좋아요. 솔직히 저는 성적도 별로고 내가 스스로 생각해봐도 공부할 머리는 아닌 것 같아요. 난 그냥 일찍 사회생활 하고 싶어요. 왜 공부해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우리 고민이가 고민이 너무 많네. 중고등부 시절에 공부를 잘할 수도 못할 수도 있는 거야. 하지만 성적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내가 공부하는 이유, 내가 사는 이유, 그리고 내가 이 땅에 보냄받은 이유를 아는 거야.
아, 그래요?
하나님께 예배하듯이 공부하고 공부하듯이 예배하는 것이 공부하는 태도이며 그런 마음의 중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는 거야.
아,
우리 고민이가 먼저 자신감 회복이 중요한 것 같은데 고민이가 즐겁게 잘할 수 있는 일을 통해서 성취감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하나님이 고민이에게 다양한 달란트를 주셨잖아. 하나님이 지으신 두뇌는 어, 어느 한 가지 강점을 통해서 다른 약점을 보완하도록 창조되었어. 자신감 회복 후에 차근차근 세상의 모든 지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모든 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보자.
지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래, 학교에서의 시험 점수와 등수로 표기되는 학교의 성적이 우리의 인생의 가치를 결정하지는 않아. 하나님께서 고민이의 인생을 통하여 얻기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며 또 고민해보고 그걸 위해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성적표에 최고의 점수를 주실 것이야. 엄마가 고민이에게 말씀 줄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아멘.
아멘.
엄마, 고마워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고민아, 금요 예배에도 나왔구나. 요, 요즘 고민이가 부쩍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기분이 좋은데?
전도사님, 근데요, 하나님께 계속 물어보는데 답변이 없으세요.
아, 그래? 요즘 고민이 있나 보구나. 무슨 기도를 하는데?
최근에 겨울 수련회 갔었잖아요. 게임도 하고 피자랑 치킨도 먹고 좋았는데요. 저녁 시간 너무 힘들었어요. 평소보다 찬양을 오래 부르는 것도 좋고 목사님 말씀 선포도 뭐 수련회니까 긴 것도 좋아요. 근데요, 목사님이 설교 후에 통성 기도를 하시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아,
전도사님, 기도하는데 왜 불은 꺼요? 그리고 왜 무릎을 꿇어야 돼요? 음악은 시끄럽게 틀어야 하는 건지, 그리고 울면서 소리치고 시끄럽게 기도해야 돼요? 저도 하나님을 믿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해야 하는 건지 힘들어서 졸음만 쏟아져요.
아, 힘들었겠다.
힘들어서 주변 친구들을 구경하고 있었더니 선생님 한 분이 오셔서 나만 따로 부르시더니 눈물을 흘리시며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제가 무슨 큰 잘못을 했나 하는 느낌도 들었어요.
내가 왕따가 된 것 같음이 들어서 별로였어요. 근데 다음날 친구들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웃고 떠들고 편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수련회를 생각하면 기분이 이상해요. 이번 여름 수련회 때 친구들이 수련회 가자고 할 텐데 모르겠어요. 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
우리 고민이가 기도가 어렵게 느껴지는구나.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통계에 따르면 성인이 된 기독교인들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중고등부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대. 놀라운 수치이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인생의 비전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거야.
아, 진짜요?
그만큼 수련회는 영적으로 중요해. 그리고 통성기도 시간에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건 회개의 기도를 하기 때문이야. 회개의 기도는 꼭 해야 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 조명을 어둡고, 어둡게 하고 반주를 해주는 이유는 주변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않고 좀 더 오랫동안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주려고 하는 거야. 기도 시간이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며 아주 중요한 시간이야. 기도가 어렵다면 친구들이나 선생님 그리고 전도사님에게 도움을 요청해. 기도는 배우는 것이고 성장하는 거야. 지금은 기도를 못한다고 부끄러워 신앙이 자라면서 위한 기도, 친구를 위한 기도, 나라를 위한 기도를 하는 거야. 자, 전도사님이 고민에, 고민이에게 말씀을 줄게요. 육 장 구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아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